안녕하세요. 오늘은 일 부에서 못한 이야기 이 부를 하겠습니다. 일 탄에서 못한 이야기 이 탄을 하겠습니다. 네, 제가, 제가, 네. 제가 여기서 일 분 그대로 후퇴했다 했잖아요. 근데 다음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본 이순신 열두 척밖에 안 되는데 자기 삼백삼십몇 척 가지고 후퇴했다는 게 너무 싫은 거야. 근데 다시 왔습니다. 근데 이순신은 없어요. 어디 간 겁니까? 네, 이순신은 이순신 장군도 하루하루 후퇴 엄청 합니다. 후퇴는 엄청 하십니다. 네, 파란색이 이순신의 경로입니다. 네, 이순신 부, 아닙니다. 이쪽 한산도 이쪽에서 이쪽으로 쭉 해서 이쪽까지 후퇴를 하셨어요. 이쪽까지 후퇴를 하셔가지고 이쪽까지 후퇴를 하셨어요. 인천 거의 가까이, 가까이 후퇴를 하셨는데요. 이쪽 왔는데 이순신 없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갔다 했죠? 이순신 걸 다 계산해 놨습니다. 일본에 다시 와가, 와가지고 왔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너무 춥다. 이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일본 이때는요. 이때 임진월 명량이 시작된 데가 십일월에서 십이월 넘어갈 때예요. 십일월에서 십이월 넘어갈 때니까 겨울이겠죠? 그러니까 너무 추워요. 그래서 이, 근데 일본은 이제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갈 것이다. 이쪽으로 가서 이쪽 부산포에 자기 본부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놓고 이쪽으로 갈 것이다 라고 생각, 다 계산해 놓은 거죠. 그래서 그런데 그래서 일본은 너무 추워서 얼마 못 버티고 다시 일본으로 갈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본은 진짜로 이순신의 생각대로 그대로 후퇴를 쭉 합니다. 이 좀 치우는 시간이 걸리네요. 네, 후퇴를 쭉 하는데요. 이게 바로 명량해전의 끝이 납니다. 네, <laughs> 이 탄 좀 짧죠? 네, 일 탄에서 이야기를 생각보다 많이 했어요. 이 탄 좀 짧게 되었습니다. 그럼 안녕!